오! 오! 감자튀김, 감자튀김.
오늘 맛있게 먹어볼 거예요.
쿠쿠루 핑퐁.
저기 앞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맛있게 먹어볼 겁니다.
쿠쿠루 핑퐁.
개고기와 감자튀김.
아!
<laughs>
응. 좋았어. 가라.
들어갔다.
왔어. 안 돼.
오늘은 우리가 희생.
네, 살려주세요.
나 잠만 도와줘.
오! 오! 오!
야!
오! 오! 오!
야!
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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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빨라 이거?
반대쪽으로 돌아. 반대쪽으로 돌아. 안돼, 안돼, 안돼.
아, 오케이.
이게 안 돼.
안 돼, 안 돼. 아, 우리 살고 싶어. 우리 안 돼. 살 거야. 아! <laughs> 와! 이거 막 계속 빨라지는 거 아니야 이거?
방금 우리 죽일 것 같은데.
아, 작아졌어.
야, 야, 야.
작아졌어. 뭐야? 왜 갑자기 멈췄어? 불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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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래 삐빠. 오! 룰루루루루 룰루. 오! 와!
오!
요 감자튀김.
도와줘.
아!
이 미친 전자레인지.
오! 야, 이건 믹서기잖아. 어, 야, 나 꼈어. <laughs> 감자튀김 드실래요?
개고기 드실래요?
<laughs> 감자튀김, 감자튀김.
야, 모르면.
어허, 어이 이봐. 우리만 구워지면 이상하지 않나? 빨리 들어가게. 아, 들어간다. 오케이, 운전해. 후후, 넌 우리의 원수를 알아야 돼. 야!
네, 갑니다.
시작해. 오, 잘 돌아간다. 좋았어. 뭐야, 저 왜 안 떨어져? 오, 귀신, 오, 뭐야?
이거 반대로.
오, 뭐야, 왜 안 떨어져? 어?
오!
아니? 아니? 안 돼 있어. 나도 들어갈 거야. 아! 감자튀김 한 번 더 구워. 아! 오?
문 열어.
<laughs> 이히히. 아! 저 감자튀김 갇혔어요. 감자튀김 갇혔어요. 감자튀김!
어, 저기 있다.
<laughs> 감자튀김 갇혔어요.
삐 꺼집니다.
감자튀김 살려줘. 감자튀김. 왜 나 살려줘. 나 진짜 갇혔어. 이거 어디로 가야 돼?
빠빠빠빠빠빠빠빠빠 굿모닝.
여기는 이제 전자레인지 3. 여기 안에 갇혀 있어야 돼요.
나 이제 바퀴벌레야?
예. 아, 바퀴벌레 이제 거기서 살아?
와, 나 바퀴벌레다. 야, 어디서 쪼꼬맹이가 나한테 임마. 이 자식이?
어디서 바퀴벌레 먹이가 될게.
어? 어?
어?
이거 뭐야? 이거 왜 불안하지 이거?
잠깐만.
어?
어!
어?
잠깐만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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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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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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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왜? 미안해, 미안해. 어?
어? 어? <laughs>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야, 잠깐만.
何?
야! 어? 아! 어? 뭐하니?
아, 꼈어. 아, 오.
어?
꼈어.
튀었다.
이건 내 거야. 울룰, 울룰룰룰. 울룰룰룰. 울룰. 에헤, 재밌다. 이히. 오호. 아. 우와. 어?
어? 가자.